맛있는 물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멸치하고 꼭지 다시마를 이용해서 육수를 내서 물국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육수를 내겠습니다. 꼭지 다시마 두 개 하고요. 멸치 한 두 주먹쯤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육수를 내겠습니다. 육수 낼 동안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쪽파 총총 썰어줍니다. 쪽파를 총총 썰어주고요. 한쪽으로 밀어내 놓고 진간장, 진간장 한 다섯 스푼 정도 붓고요. 여기에 마늘 한 스푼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고춧가루 한 스푼, 참기름 적당량, 통깨 적당량 들어가고요. 여기에 썰어 놓은 파를 다 넣어줍니다. 쪽파는 한 다섯 뿌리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국수를 삶아서 위에 얹어 놓을 양념장입니다. 이렇게 후다닥 양념장이 완성되었습니다. 김치 위에 얹어 먹을 고명 김치입니다. 김치 총총총 썰어줍니다. 그래서 김치를 이렇게 얹어줍니다. 조개살을 후라이팬에 볶도록 하겠습니다. 참기름을 약간 두르고요. 조개살을 볶아줍니다. 여기에 마늘 한 스푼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고 집간장, 집간장 한 스푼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조개살을 다글다글 볶아줍니다. 국수 위에 얹어 먹을 고명이거든요. 삼월부터 사월 내가 오월 초까지 조개살이 살이 통통하게 올라서 가장 맛있을 때거든요. 가격도 좀 많이 헐고 한 돈 십만 원어치 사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하면은 일 년 내도록 먹을 수 있어요. 지금 조개살이 가장 많이 나고 맛있을 철입니다. 조개살을 볶아줍니다. 조개살이 완성되었습니다. 펄펄 끓는 물에 부추를 데쳐냅니다. 부추는 생으로도 먹기 때문에 살짝 데쳐내면 됩니다. 살짝 데쳤습니다. 불을 끄고 찬물에 헹궈내겠습니다. 삶은 부추를 총총 썰어줍니다. 부추를 무쳐서 국수 위에 고명으로 얹을 거거든요. 여기에 집간장 한 스푼 들어가고요. 참기름 적당량, 마늘 반 스푼, 고춧가루 반 스푼, 통깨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무쳐줍니다. 한번 무쳐볼게요.
그래서 부추 고명이 끝났습니다. 국수 위에 얹을 김치하고 조개살하고 부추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고명 만드는 동안 육수가 다 완성되었거든요. 멸치하고 다시마를 건져냅니다. 건져내고 여기에 집간장 한 술만 넣습니다. 양념장이 있기 때문에 간을 세게 하면 안 되거든요. 건져내고 간을 하겠습니다. 멸치하고 다시마 다 건져내고 집간장 한 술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육수를 식혀줍니다. 마지막으로 국수를 삶기 위해서 물을 얹었습니다. 물이 펄펄 끓으면 국수 삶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국수 고명하고 양념장입니다. 물이 펄펄 끓어서 국수를 넣어 보겠습니다. 국수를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주먹으로 한 줌 해가지고 한 이 인분 정도 됩니다. 펄펄 끓으면 찬물을 한 컵 넣어줍니다. 펄펄 끓어서 국수를 넣고 이, 삼 분 정도 돼가 한 가락 정도 먹어보고 익었다 싶으면 찬물을 한 컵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렇게 삼 분 끓고 나면은 국수가 다 삶겨지, 삶겨졌기 때문에 그때 드러내면 됩니다. 펄펄 끓으면 이제 국수가 다 된 거거든요. 찬물을 헹구러 갑니다. 국수를 찬물에 헹굽니다. 부을게요. 이렇게 해서 여러 번 헹궈줍니다. 국수에 거품이 안 나도록 여러 번 헹궈냅니다. 여기서 물기를 쭉 빼내고 접시에 담아내겠습니다. 완성된 국수 그릇에 담아내겠습니다. 먼저 육수를 담아줍니다. 그리고 국수를 먹을 양만큼 이렇게 넣어줍니다. 부추 무침 넣고요. 조개살, 조개살 듬뿍 넣어주고요. 김치 총총 썰은 거 이렇게 넣어주고 양념장을 얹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물국수가 완성입니다. 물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